가만히 있어. 뭐 하려고 저러지? 숨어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움직이지 마. 하나, 둘, 다섯. 시작하자. 명중이야, 웬즈데이. 알아, 퍽슬리. 타겟 명중이지. 응, 멋지다. 아, 그냥 노는 건가 봐. 좋아, 준비됐어. 조준하는 방법을 모르잖아. 나 풀어줘. 프로의 모습을 보여줄게. 잘하고 있어. 내 작은 박쥐. 계속해. 여보, 더 높이, 더 높이. 숨 막힌다. 아, 그날 기억나지? 퍽슬리의 생일이었어. 웬즈데이가 받아낸 거야? 우리 웬즈데이가? 의사는 어딨지? 도와줘요. 풀어주세요, 제발. 빨리는 안 되지. 우리 아기 퍽슬리가 멋진 유머가 있네. 우리는 아름다운 아이들이 있어. 퍽슬리 재울게요. 그래, 딸. 너무 행복한 날이야.
Hmm.
퍽슬리가 내 오래된 침대를 가졌네. 이보다 검은 건 찾을 수 없을걸? 너도 동생이 있어? 희귀하네. 얜 내 남동생 에디예요. 여러분도 형제나 자매가 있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변덕스럽게 굴지 마. 난 폭력적인 감정은 싫다고. 우유 먹을래? 딸랑이? 아니면 인형? 핸드폰? 어떻게 하면 진정시킬 수 있는 거야? 음, 네가 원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잠깐만, 퍽슬리. 됐어. 제발 다음에 미리 좀 알려줘. 여기 즐기지 마. 난 자러 가야겠어. 끔찍한 악몽을 꾸고 싶어. 아, 잘 잤다. 백 년은 잔 것 같네. 이런, 아야. 동생 가만 안 둬, 퍽슬리. 네 장난감이 여기저기 다 있잖아. 정리 좀 해. 나 바빠. 아, 그거 내 거야. 그래. 쏠려고 했어. 나 이거 금방 다 치울 수 있어. 안 돼, 안 돼. 내가 직접 정리할게. 착하지? 웬즈데이 너무 못됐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너도 오필라. 우리는 이런 장난감 없는데. 또 아담스들이야. 왼쪽으로 갈게. 뭐 하는 거야, 에디? 이 엉망진창 좀 봐. 정리 좀 해야지. 나 바빠. 치우라고 했지? 지금 당장. 싫어. 말 진짜 안 들어. 어떻게 치우게 하지? 아, 이거면 되겠다. 에디, 우리 야구하자. 공 대신에 장난감을 쓰는 거야. 음, 재밌겠네. 나도 할래. 준비됐어? 받아라. 이니드와 웬즈데이는 동생을 대하는 방법이 달라요. 빠르지? 내가 멋진 게임을 생각해냈어. 이렇게 청소하면 절대 지루하지 않아. 받아라. 내 생각보다 빨리 했네. 청소가 항상 지루하진 않다니까. 그러네. 멋진 팀이야. 피카츄를 위한 걸 갚아줄 때야. 자, 누나. 유기농 화장품이 더 좋지. 부추를 조금 넣으면 그 여느 때보다 예뻐질 거야. 좋아, 화장을 손볼까?
아야, 아프잖아. 하하하하. 가만히는 안 넘어가.
음.
자, 퍽슬리, 숨을 상쾌하게 해보자. 이 와사비는 엄청 맵지. 내 눈이 따가워. 그래, 난 욕심은 없으니까. 됐어. 이제 기다리자. 나 오늘 멋진데. 근데 입냄새 나네. 이 좀 닦아야겠어. 닦아볼까? 아, 물, 물. 아, 이거 물 아니잖아. 어디 보자. 식초야. 웬즈데이. 왜 그래? 우리 아직 안 끝났어. 피자 맛있었어. 음, 더 먹고 싶어. 주문하자. 배달원한테 장난도 치자. 주문할게. 여보세요. 저희 고기는 달콤해 피자 갖다 주실래요? <laughs> 이니드 숨어. 됐어. 자, 재미 좀 볼까?
음.
와, 제 시간에 왔네. 이 피자 시키셨죠? 네네, 감사합니다. 이십오 달러입니다. 돈은 저쪽에 있어요. 어디요? 더 재밌는 걸 보게 되실 거예요. 그만 쳐다보세요. 어? 그 남자분 어디로 갔지? 피자값 안 내시면 다시 가져가겠습니다. 어디 가져가 보시죠. 아, 진짜. 이리 내놔, 강아지야. 난 늑대다. 가져가요. 저 물지 마세요. <laughs> 완전 대박이었어. 냄새 너무 좋다. 정말 멋진 날이야. 이니드 잠깐. 안타깝게 비가 안 오네. 조심해. 아, 세게 넘어졌네. 우와. 안녕, 괜찮니? 뭐, 우와. 괜찮아? 도와줄까? 안녕, 난 웬즈데이야. 안녕하세요. 엄청 아름답잖아. 난 이니드야. 벅슬리 아담스예요. 전 에디 싱클레어예요. 어? 뭐? 벅슬리 가자. 이니드. 안돼, 가자. 웬즈데이. 검은색밖에 모르나?
Hmm.
분홍색 보면 구역질 안 나나? 곧 데이트가 시작돼. 너무 신난다. 그래, 나도. 내가 왼쪽으로 갈게. 행운을 빌어. 안녕, 벅슬리. 내가 뭐 가져왔어. 웬즈데이, 줄 게 있어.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여기 비너스 플라이트랩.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잖아. 음, 미안해, 에디. 근데 그렇게 입고는 나랑 어디도 못 가. 그거부터 고치자. 오, 우와, 마음에 들어. 고마워, 웬즈데이. 너무 귀여운 하트네. 네 옷과는 다르게 말이야. 나 흑백밖에 없어. 지금 고치자. 이건 아닌데. 안녕, 난 비기야. 완벽해 보이게 하려면 액세서리도 추가하자.
꼭 그래야 돼? 그럼 사랑을 위해서라면. 엄청 잘 어울려. 이제 갈까? 지구 끝까지 따라갈게. 우리 영화 보러 가는데 같이 갈래? 아닐 것 같은데. 우리도 같은 제안하고 싶었어. 우리 영원히 적일 순 없잖아.
Hmm.
생각해볼게. 좋아, 화해하자. 제일 로맨틱한 영화 보자. 공포 영화도 있겠지. 저 커플들 사랑스럽네. 검은색 옷을 입은 소녀는 좀 우울해 보여. 으, 내 딸기 밀크쉐이크. 이건 여름에 맛있는 음식에 대한 범죄야. 웬즈데이 아담스, 당신을 우울한 기분을 남용한 혐의로 체포한다.
Hmm.
감옥에 있는 우리 운동광과 괴짜를 위한 또 다른 평범한 아침이 밝았어요. 피타고라스는 재치가 있다니까. 하지만 잠깐만요. 웬즈데이 아담스가 온 것 같은데요? 우와, 진짜 웬즈데이 아담스야. 우와. 어우, 세레나데 불러줄까요? 아, 아야, 내 손. 그럴만했어. 사랑에 빠졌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신참, 아담스 양은 우리한테 많은 문제를 가져다 줄 거야. 좋아, 이제 시끄러운 깜빵을 잠가볼까? 어딨지? 난 맨날 열쇠가 헷갈린다니까. 아마 웬즈데이 마법 때문이겠지? 단두대가 더 세겠어. 운이 좋았어. 어릴 때부터 골랐지. 여긴 격리 깜빵은 아니네. 안녕, 트룸 감옥에 온 걸 환영해. 범죄자들이 아주 쾌활하네. 고치자. 에, 애도의 색은 나쁜 징조야. 우울함에 빠질 장소를 찾아야겠어. 정갈의 이름으로 이렇게 밝은 물건이 많은 침대는 나한테 안 어울려. 다른 선택지를 찾아보자.
Mhm.
회색빛이 도는 좋았어. 엄청 도도한데? 저 무법자 소녀는 내게 될 거야. 비디스 아르키메데스. 어둠의 마법? 개인 스타일리스트를 원하세요? 영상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우와, 그래, 게을러 보이진 않네. 어서 가봐 카사노바. 이제 멈춰. 내 영역에 넘어오기로 한 거야? 이 테이프가 다른 사람들의 경계를 존중하는 법을 바로 가르쳐줄 거야. 웬즈데이 구역은 접근할 수 없어. 이해했어? 적어도 한 명은 지루해하지 않겠네. 화나게 하지 말자. 아름다움은 끔찍한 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악몽을 꿀 시간이야. 귀여운 아기 타란큘라잖아. 그건 그렇고 나한테 계획이 있어. 어둠의 공주가 무시하지 못할걸. 정신 차려 운동광. 아직 죽긴 너무 일러. 그리고 웬즈데이는 못 속여요. 이런 경비가 있다면 파리도 눈에 안 띄고는 못 배길 거예요. 해결책이 필요한 것 같아. 최근에 우리 감옥 설계도 얻었어. 교도관님이랑 체스에서 이겼거든. 뭘 할 수 있나 보자. 우리 침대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몰래 다가가는 거야. 깜짝 놀랄 거야. 잠깐 잠깐. 우리 누구 무서워하는 거야? 저 작은 손? 나한텐 강철 이두박근이 있다고. 갈게. 이런 잠입 모드로 전환 중.
이런 작업 취소. 너무 흥분했어. 난 이제 어디로 가야 돼? 그거 네가 짠 거잖아. 좋은 생각 있어. 하려고도 하지 마. 선택의 여지가 없어, 테일러. 천재가 결정한 거야. 이 매니큐어가 성공의 열쇠가 되어줄 거야. 봐봐. 오, 잘했다, 마이크. 최선을 다했어. 마지막으로 계획을 의논해볼까? 알았어, 기억할게. 충실한 경비원은 아직 근무 중이에요. 어떻게 속일 수 있을까요? 댓글로 답을 적어주세요. 하지만 이 신비한 아름다운 손은 누구죠? 사랑의 거미줄로 띵을 끌어들일 수 있을까요? 저희 작은 아담스가 마음을 뺏겼네요. 지금 출구를 막자. 괴물이 속아들었어. 하이파이브 친구. 잡힌 느낌이 들었어. 안녕, 뭐가 문제야? 의심스러운 침묵인데? 아, 맞아. 띵의 발소리가 안 들려. 그 애는 잊어버려. 대신 내 손을 잡아. 내 건 운동을 알고 있지. 이런, 나보다 똑똑한 손가락은 못 찾을 거야. 신체 접촉 발견. 알겠어. 더 적합한 장치를 가져와야겠어. 아, 도망쳐! 내 손실에 관해서 적절한 사람들과 논의해야겠어. 들려요? 여기 사건이 있어요. 띵이 없어졌어요. 본 적 있나요? 무슨 소식이지? 어, 내 딸! 어, 고메즈! 가족의 비극이야. 불쌍한 띵이 사라졌대. 심지어 우리 웬스데이가 알아채기도 전에. 엄청 슬픈 일인데. 러치 보내서 마을 곳곳에 포스터 붙이게 할게. 손들어! 잠깐만. 크리스 중위 잘 듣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고 말고요. 알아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팩스 아주 잘 도착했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 어느 때처럼 이상하네. 오늘은 안 할 거야. <clears throat> 음, 진정해요. 장난도 못 치나. 코미디언. 다림질하면 새 것이나 다름없을 거예요.
Mhm.
맞는 결정이네요. 한 번의 접힘도 없어요, 웬즈데이. 앤더슨 살려주죠. 너무 망신이야. 일이라곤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심술쟁이. 사실 우리 유니폼 입는 것에 대한 규칙이 있어요. 스타일 바꾸는 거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괜찮을 거예요. 아니면 유니폼이라고요? 좋아요. 그 경찰복 입어보죠. 이게 우리 기회야. 드디어 똑똑한 교도관이야. 잘 어울린다. 정의의 얼굴. 우린 트룸시티를 위해 봉사한다. 앤더슨 교도관이야. 통제 불능이네. 내가 지켜보고 있어.
감옥 너무 지겨워. 우리 서로에 대해 좀 더 알아가 볼까? 음... 서프라이즈. 기련하잖아. 쉽구만. 펜싱 연습이나 해야겠어. 완벽한 균형이야. 아, 안 돼. 날 어둠의 왕이라고 불러줘. 헤헤, 마음에 들어? 이제 좀 침묵을 즐기나 했더니만. 바나나가 나왔잖아. 아, 너무 밝아. 너무 창피해. 방문객이 더 있나? 멋진 옷인데 마이크, 데이트할래? 규율에 대한 수업이 필요하겠어. 가까이 오면 자비는 없어. 와, 근데 난 여전히 검은색 옷이야. 지나갈 수 있지. 이제 이거 잘 봐봐, 인형아. 난 너무 바빠. 그렇게 빨리 결정하지 마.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손으로 만든 기념품이야. 마음을 담았어. 네가 해냈구나, 마초. 이럴 수가. 엄청 세잖아. 좀 찌그러진 곳이 있을 거야. 사랑의 타격으로부터 숨을 수 없어, 친구. 훌륭하고 절망적인 선택이야. 친숙한 소린데? 일지 써야지. 맛있는 도넛 두 개를 먹었다. 퍼즐에 집중을 못하겠어. 너무 못된 교도관이야. 폭발할 것 같아. 우아하게 코를 긁었다. 키보드 누르는 거 지루하지 않나? 내 고딕 소설 생각해야지. 중요한 사건들. 다리미 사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너무 친절히 대해줬어. 오늘의 성공. 상사의 전화를 무시했습니다. 네 번 연속으로. 도저히 못 참겠어. 전략적인 계획들. 뻔뻔스럽게 긴장을 풀고 콧수염을 빗고 죄수들을 꼬집습니다. 다 쓰고 나서 어떻게 해서든 유니폼을 되찾을 거야. 저기요, 나 이제 끝인가? 한마디도 하지 마요. 알았어요. 이해해요. 한 손가락으로 계속 써야지. 도저히 못 참아. 이럴 수가. 왜 저렇게 무례한 거야? 다시는 그럴 일 없을 거예요. 심장 멎는 줄 알았네. 내 눈을 잘 봐봐요. 이따 저녁에 마무리해야지. 내가 재능 있다고 생각했는데 과거를 생각하는 게 좋겠어. 생일 챙겨줘서 고마워요. 선물이요. 나 주는 거예요? 생일 축하해요, 크리스. 저 승진하고 싶어요. 신난다. 같이 재미 좀 볼까요? 내 침대를 만지려고 하면 바로 끝장이에요. 포기해라, 패배자들. 현장 요원의 극적인 등장이다. 손들어. 바닥에 총 내려. 감옥 람보다. 녹지 않게 조심해라, 단백질씨. 영원한 형제야. 안 돼. 난 사악한 제트기의 희생양으로 기억될 거야. 파티에 불을 붙여볼까요? 신난다. 비트 좋은데. I'll dance, dance, dance with my hands, hands, hands up on my head, head, head. Like Chrissy said, I'm gonna dance, dance, dance. 그때가 행복했지. 저기 전갈이 또 투덜거리네.
여기서 웃지 마요, 교도관님. 충분해. 저 횡포에 질렸어. 네 속임수가 내 신경을 건드려. 웬즈데이 가도 돼요. 다신 보지 말아요. 가지마, 내 작은 박쥐야. 아담스 양이 뭔가를 잊어버린 것 같은데요? 음, 맞아. 희망은 아직 있어. 반드시 띵을 위해 돌아올 거야. 기다렸다가 따뜻하게 맞아주자. 저기요, 무슨 일이죠? 여러분이 사랑하는 교도관은 섬으로 휴가를 갑니다. 행운을 빌어요. 우리 이제 어떻게 하지? 글쎄, 우린 모험이 낯설진 않지. 맞아, 맞아. 내가 아인슈타인보다 더 똑똑해. 단백질바 사랑해. 자자, 아인슈타인 나랑 같이 가자. 넌 나랑 같이 가자. 잠깐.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내 안경 어디 있어? 네 안경 여기 있어. 가만히 좀 있어. 좀 나아? 응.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그래? 그냥 가. 누군데 우릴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다 왔어. 자, 준비됐어?
Wow.
우와, 서프라이즈! 우리 어디야? 대박이다. 나 꿈꾸는 거 아니지? 너무 행복해. 나 수영 완전 좋아해. 우리도 좀 쉬면서 일해야지. 맞는 말이야. 나 들어간다. 우와, 먼저 들어가. 나도 바로 들어갈게. 어, 왜 안 들어가고 저러고 있는 거야? 나 이제 간다. 우리도 갈아입자. 수영복 예쁜데? 고마워. 네 것도 예쁜데 뭘. 자, 가자. 나 준비됐어. 아, 안 되겠다. 너무 차가워. <laughs> 괜찮아. 들어갈 때만 추운 거야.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이라서 친구들은 휴식이 필요해요. 하지만 레드너 소장님은 아무도 예정에 없던 휴가를 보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죄수들이 어디로 간 거야? 운동선수도 없고 안경쟁이도 없잖아. 도망간 거야? 알람! 아, 불안이 다 없어지는 것 같아. 레드너, 춤출 시간 없어. 그리고 버튼이 뭔가 이상한데? 알겠다. 바뀌어 있잖아. 뭔가 끔찍한 일이 여기 일어났어. 너무 늦진 않았겠지? 야, 타일러! 빨리 들어와. 지금 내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위치 추적해서 찾아야겠어. 준비됐어? 당연하지. 간다. 마이크 왜 저렇게 우유부단한 거야? 좀 도와줘야겠어. 어? 너무 재밌어. 여기 너무 좋다. 누구지? 음, 이 멋진 풀장으로의 도피가 엄청 경계하는 소장님 때문에 망할 것 같은데요?
그건 안 되지. 메리, 메리, 소장님 여기 계셔. 우리 찾으셨어. 우리 이제 어떡하지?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쟤네한테는 좋은 건 아닌데. 저기 레드넌가? 숨어. 이제 어떡해? 몰라. 상관없어. 맞아. 일단 우리부터 살고 보자. 아, 저래도 되는 건가 모르겠네. 따라와. 싫어, 제클린. 나 다시 감방 들어가기 싫어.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음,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나한테 왜 그래? 보고드립니다, 소장님. 이 두 범죄자가 탈출하려고 하는 걸 저희가 잡았어요. 뭐? 거짓말하지 마! 맞아요, 거짓말이에요. 음, 그래요? 아주 잘했네요. 내가 보너스 좀 줘야겠는데요. 감사합니다. 별거 아니에요. 근데 파트너는 어디 있죠? 저 여기 있어요, 소장님. 샌더스와 시몬스의 또 다른 체포를 축하해요. 이제 다시 깜빵으로 데려가세요. 저 둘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아주 자랑스러워요. 소장님을 잘 속인 것 같은데요? 탈출하기 좋은 장소긴 하네. 저 능글맞은 미소를 보니 뭔가 은밀한 일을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인생 살맛난다.